안녕하세요. 저는 SYAP의 피아니스트 고우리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영상의 주제는 피아노를 쳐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은 접해봤을 법한 소나티네인데요. 소나티네 하면 굉장히 많은 곡들이 유튜브에 있는 것 같아요. 클라우의 곡도 있고 클레멘티 곡도 있고. 그런데 저는 오늘 디아벨리 곡을 가지고 왔어요. 제가 이 곡을 알게 된 건 저희 딸이 피아노 학원 다닌 지 지금 이제 한 1년 조금 못 됐거든요. 그런데 거기에서 바이엘하고 그 다음에 체르니 한 다음에 이렇게 소나티네 곡을 가져왔더라고요. 근데 이 곡이 초등 저학년 콩쿨곡으로도 많이 나오는 곡이기도 하고 굉장히 신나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 딸이 치는 걸 보고 가지고 있는 문제점 어떻게 조금 더 개선하면 프로 피아니스트처럼 칠 수 있는지 한번 여러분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저희 딸 연주 들어보시도록 할게요. 그러면 프로 피아니스트의 소나티네 연주 감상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.
자, 어떻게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? 네, 아까 전에 연주했던 초등학생 연주도 굉장히 좋았어요. 어떤 점에서 좋았냐면 템포가 변하지 않고 굉장히 일정하게 안정적으로 치고 있었죠. 그런데 제가 친 곡이랑 뭔가 좀 다르죠? 이제 그 요인을 한번 알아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pianistic하게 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세 가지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. 첫 번째는 phrasing, 그리고 두 번째는 밸런스, 그리고 세 번째는 voicing입니다. 이거는 소나티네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치고 계시는 모든 곡에 적용되는 부분이기도 해요. 그러면 이제 제가 곡을 하나하나 레슨을 드리면서 제가 아까 전에 말했던 꿀팁 세 가지를 가지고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. 가장 먼저 소나티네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디아벨리라는 작곡가의 곡이에요. 디아벨리는요, 오스트리아 출신 작곡가이자 출판업자이기도 했어요. 베토벤의 디아벨리 변주곡 여러분 많이 알고 계시죠? 그때 그 디아벨리가 이 디아벨리가 맞습니다. 디아벨리가 작곡했던 왈츠를 가지고 베토벤이 33개의 변주곡을 작곡해서 나온 것이 바로 디아벨리 변주곡이에요. 그러면 오늘은 저희 그 소나티네를 알아볼 건데, 처음 악보를 보시면 빠르기 말이 뭐라고 쓰여있죠? 알레그레토예요. 알레그레토라는 뜻은 여러분 알다시피 조금 빠르게 라는 뜻이죠. 제가 친 연주는 너무 빨랐나요? <laughs> 그런데 그런 빠르다는 느낌보다는 그 이태리 말에서 알레그로 하면 굉장히 유쾌하고 경쾌하고 명랑한 그런 기분이잖아요. 그런 기분, 조금 경쾌한 그런 기분을 느껴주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. 이 곡의 포인트예요. 그래서 템포를 잘 설정해야 돼요. 너무 템포가 이렇게 좀 정적이다 보면은 그러한 기분을 살릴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적절한 분위기를 표현할 수 있는 적절한 템포를 설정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제가 아까 전에 말했던 첫 번째 뭐였죠? phrasing이었어요. 아까 전에 연주한 초등학생의 연주는 굉장히 안정적이었고 그 비트를 충실하게 지키고 있었어요. 박자가 4분의 2박자인데 4분의 2박자의 비트는 강약, 강약 이렇게 되죠. 그러다 보니 이런 연주가 돼요.
그렇게 되면 한 마디마다 음악이 끊겨버리게 되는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길게 음악을 크게 볼 거예요. 그래서 이 곡 같은 경우는 네 마디가 이제 처음에는 한 프레이즈로 됩니다. 들어보실게요. 그 다음 요렇게 네 마디씩 한 덩이로 묶어주는 작업이 가장 중요해요. 그렇게 되면 음악이 조금 더 아름답게 노래되고 정돈된 느낌이 들고, 그래서 여러분 꼭 phrasing을 미리 머리에 염두에 두시고 다 정해 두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자면 제가 이제 밸런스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죠. 밸런스는 오른손과 왼손의 밸런스를 말해요. 이제 아까 전 초등학생의 연주는 이렇게 왼손이 너무 커서 오른손의 멜로디를 방해하고 있었어요. 오른손은 아름다운 우리가 아까 전에 해준 phrasing이 있잖아요. 그 phrasing을 받쳐주는 코드, 화성으로 썼죠. 점, 점, 점 이렇게 왼손이 나와줘야 되는데 왼손이 너무 크다 보면 오른손을 방해하게 돼요. 이렇게 왼손을 조금만 줄여줘도 훨씬 더 음악이 살아나는 걸 느끼실 수 있나요? 그런데 제가 어린 학생들을 가르쳐 보니까 거기 왼손 줄여, 왼손 작게 하고 오른손 멜로디를 더 살려줘야지 이렇게 말을 하면 왼손을 줄이면 오른손도 같이 작아져요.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. 어떻게 양손을 다르게 컨트롤할 수 있죠? 저는 안 돼요. <laughs> 포기! 막 이런 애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런데 어떤 방법을 쓰면 우리가 양손을 다르게 컨트롤할 수 있을까? 만 시간의 법칙 아시죠? 많이 연습하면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 부분 이제 오른손을 더 드러내고 싶고 왼손을 이제 작게 줄이려고 할 때에는 오른손만 따로 연습하는 걸 권장해 드려요. 근데 오른손을 따로 연습할 때 그냥 무작정 횟수만 많이 하느냐? 그게 아니고요. 오른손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phrasing을 정확하게 지켜가면서 이 멜로디가 정말 내 노래가 되게 그렇게 연습해 주는 거예요. 그렇게 오른손만 이런 식으로 오른손만 따로 연습할 때에도 굉장히 정확하게 정성을 다해서 아름답게 phrasing 해가면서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그 음악이 정말 내 노래가 돼요. 그리고 나서 왼손이 들어와도 정말 신기하게 이제 그 내 노래가 된 멜로디가 내 귀에 들리게 될 거예요. 정말 신기한 경험을 여러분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정말 허투루 연습하지 않고 정말 정성을 다해서 따로 연습하는 거, 오른손 왼손 따로 연습하되 그 멜로디가 정말 내 음악이 될 수 있도록 정성스럽게 phrasing 하면서 연습해 주시면 왼손이 어느샌가 조금 작게 나고 오른손이 훨씬 더 풍성하게 노래하는, 양손을 다르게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볼게요. 제가 voicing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일반적으로 voicing이라고 하면 이제 여러 음 이렇게 코드를 칠 때 어떤 음을 조금 더 부각시켜 줄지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. 이렇게 마디 7에 보시면 라레파 나올 때 아까 전에 초등학생 연주는 이랬어요. 근데 이거를 파, 솔, 파, 라, 파 이렇게 약간 윗소리를 더 부각시켜줘서 내면 훨씬 더 정돈된 그런 음색이 들릴 수가 있어요. 그런데 voicing이 항상 윗소리만을 강조하는 건 아니고요. 이제 변화하는 음들, 화성을 칠 때 움직이지 않는 음들 말고 변화하는 음들을 조금 더 강조해서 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13마디를 보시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왼손에서 코드가 나오는데요. 비화성은 B 플랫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. 몇 번이 나오냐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스폴잔도로 4번이나 강조가 돼요. 그럴 때 B 플랫을 아니고 해서 시라 시라 하고 들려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뒷부분으로 넘어가서 이제 다른 B 파트로 넘어가기 위해서 화성적으로 조금 바뀌고 있죠. 근데 그 바뀌는 부분이 어디예요? 바로 베이스, 왼손의 베이스 라인이에요. 이 부분이 처음 등장하고 있어요. 여러분 이렇게 화성 바뀌는 거 들리시죠? 그래서 이렇게 화성이 변화하거나 뭔가 이제 새롭게 변화하고 있는 음들이 들리면 그 음을 특히 강조해서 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B 파트에 오면은 전혀 다른 분위기가 나오죠.
이런 부분에서는 지금 앞부분에서는 슬러가 한 마디 이상을 간 적이 없거든요. 그러다가 이렇게 B 부분에서 두 마디가 하나의 슬러로 연결되어 있어요. 더 많이 레가토 해주고 더 풍성하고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연습하시면 정말 다른, 같은 소나티네를 치지만 정말 다른 그런 음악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phrasing, 밸런스, 그 다음 보이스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이 지금 치고 계시는 음악에 모두 적용하시면 한 단계 더 상승하셔서 프로 피아니스트처럼 연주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모두 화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